끝나고 더블치즈 삼계탕님이 클릭 좀 해줘요, 그거. 아까처럼. 그때 heal 잠깐 안 해도 되니까.
5, 4, 3, 2, 1.
도발 다시 하면 돼, 그냥.
Watch your step. Kill ads. Watch wave.
도발했어요, 형님. 가서 광 쳐도 돼.
Help target you.
원딜이 저거 쳐줘요. 대상자 2명만.
Spread.
나머지는 유도할 준비하고, 대상자 클릭하고 유도. 희랑님이 자리 잡아주세요.
Watch your step.
한 곳에 또 두 개 겹쳤다. 원딜들 약간 동글 별 사이로 와도 돼. 동글 별 중간에 서자.
Watch wave.
동글 별 중간. 희랑 도발할게요. 도발했고.
Help soak.
피하고 들어와. 피하는 게 우선임. 대상자들 생존기 키고.
Kill ads.
또 이쁘게 나왔다. 레디우스님 저랑 안 겹치게 쓰세요.
Watch your step.
공포기 피하고.
Spread. Kill ads.
생존기 키고. 생존기 키고 해. 쫄쳐 쫄. 희랑님 도발했어요. 쫄쳐요 가서.
Watch wave.
클릭 안 해도 돼. 클릭 쫄이나 쳐 쫄. 다 이동 이동.
Phase get knocked upward.
피하자. 피하고 피하고. 바로 옆에서도 나온다. 최대한 피해. 최대한.
Get knocked upward.
피하고 들어와. 피하고 바로 옆에서 나온다. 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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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Get knocked upward.
아, 또 바로 옆에다. 피해. 날라온다. 앞에 봐. 앞에 봐.
Get knocked upward.
들어와. 옆에서 날라온다. 날라온다. 이거 덮치삼님이 클릭해주고, 희랑님 자리 잡고.
Watch your step.
Kill ads. Watch wave.
희랑님 도발했어요. 쫄 광치샘.
Dance.
쫄 둘둘이거든요. 쉽지 않음. 피하면서 딜.
Help soak.
들어와. 타이밍 맞춰서. 악사 나랑 같이 쓰면 안 된다고. 예. 탱커 스킬 맞는다고. 두 명만 가서 저거 하고. 내가 클릭할게요, 저거는.
Bait.
두 명이, 터진 사람 두 명이 클릭해.
Clear.
Spread. Watch your step.
유도 잘 됐고. 희랑님이 빼줘.
Watch wave.
Dance.
클릭 나중에 해도 된다, 그거. 희랑님 도발했어요.
In.
Help soak. Mind control.
피하고 들어와. 별진 클릭할 준비하시고.
Spread.
생존기 켜. 아파.
Kill ads.
Bait.
쫄 쳐, 쫄. 쫄광. 쫄 이쁘게 나왔다. 진짜 이쁘게 나왔다.
Watch your step.
쫄광 끝나면은 다이아 한번 클릭해주러 가야 돼. 희랑님 도발해. 쫄 쳐, 쫄. 쫄. 이번에 클릭. 생존기. 아프다.
Kill ads.
도발했어, 희랑님 가서 광쳐. 쫄 쳐, 쫄, 쫄. 마지막 조림, 마지막 조림.
Watch wave.
Intermission.
쫄, 쫄. 멀리 있는 거 원딜.
Dance.
가운데 거.
Phase change.
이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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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동. 가운데로, 가운데로. 피해, 피해. 날라오는 거 피해, 피해. 최대한 피해, 최대한. 뒤로, 뒤로, 세포.
Get knocked upward.
불렀죠? 내리밍. 전부하면 돼. 괜찮아, 괜찮아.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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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무리하게 전부하지 마. 끝나고 전부해, 끝나고.
Get knocked upward.
들어와, 들어와. 끝나고 유민님이 전부해줘요.
Get knocked upward.
나 땡겨줘. 암사. <clears throat> 됐고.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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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그냥 유민하고 덮치담 저 클릭하고. 세모하자, 희랑님. 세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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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모. 저 내가 클릭할게.
Watch your step.
내가 클릭할게. 님 뒤에. 희랑님 동글로 가, 동글. 동글 별 쓰면 돼. 동글, 동글, 동글. 동글 별.
Kill ads. Watch wave.
탱커 머리 보세요. 쫄광 멀리 있다, 뒤에.
Dance.
원딜들 멀리 있는 것도 다 쳐야 돼, 이거. 피하면서 딜. 램드 잠깐 뺄게, 이거 살짝.
Mind control.
멀리 있는 거 딜. 딜 돼야 돼. 가장 멀리 있는 거, X징표 있는 거. 됐다. 도발했어, 희랑님. 원딜 별로 가. 원딜 별로 가. 원딜 별로 가. 근딜 뒤잡아.
Bayer.
Spread.
터트리고 생존 키고. 클릭해. 두 명은 붙지 마. 두 명은 붙지 마.
Watch your step.
원딜 쭉 땡겨. 원딜 쭉 땡겨. 클릭해줘야 돼, 저거. 꽉 찬 거 클릭해줘야 돼, 아무나.
Watch wave.
됐고.
10.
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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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가까운 데서 나온다, 피해.
N.
Help zone.
원딜 쪽으로 유도. 피하고 들어와, 피하고. 아, 이지 봇. 야, 목걸이 저거 미쳤다. 맛있네요. 축구가.